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지금 시각이 오후 열한 시 반 다 돼가네요. 너무 늦었죠? 오늘은 일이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오전에 굉장히 일 처리하느라고 늦어져서 늦었지만 영상은 어차피 남겨야 돼서 해봅니다. 자, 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토요일이고, 음, 이십오 년의 스물여섯 번째 주 영상입니다. 음, 이번 영상은 좀 짧게 짧게, 공부를 안 했으니까 짧게 짧게 빨리빨리 합시다. 일단 몇 가지 이번 주 이슈를 보면 우리나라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이 실패했죠. 그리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경고가 좀 나오면서 조금 시끄럽네요. 줄이고 할게요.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경고가 나오면서, 어, 조금 주춤한 그런 한 주였다. 그리고 이제 가장 큰, 저한테도 가장 큰 이슈인 수도권 주담대 최대 육억밖에는 안 된다, 뭐 이런 뉴스가 조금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에스앤피 사상 최고, 그 다음에 뭐 보복세 폐지, 이런 얘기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는 칠월 첫째 주겠죠. 뭐 그때 가서 좀 이야기를 해야겠지만 칠월에는 좀, 음, 통화금리, 금리 결정이 좀 있고요. 칠월 삼 일은 독립기념일입니다. 그리고 이번, 잠깐만요. 이번 주가 이번 달 말이죠. 그래서 아마 수요일쯤에는 또 월발, 월별 rebalancing에 대한 영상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, 이번 주 토요일은 아마도 영상을 찍기는 좀 힘든, 계속 스케줄이 있다 보니 그런 것 같네. 자, 피씨이가 나왔어요. 유월 이십칠일 날 피씨이가 나왔는데 피씨이 자체는 예상치에 부합했다. 살짝 높은 상태이긴 하지만 예상치에 부합했다 이렇게 보이지만 코어 피씨아이가, 코어 피씨이가 이렇게 발음이 안 됩니까? 코어 피씨이가 살짝 예측보다는 높게 나왔다. 이런 얘기가 조금 있었지만 시장은 크게 반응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유월 이십칠일 우리나라 증시는 좀 많이 하락했어요. 음, 우리나라 증시는 삼 일 연속 하라며, 하락하면서 코스피가 좀 긴 윗꼬리를 나타냈다. 이렇게 보죠. 어, 개인만 샀고 외국인은 계속 판 이런 한 주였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저항 자리에서 조금 조정을 받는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코스피는 이제 너무 급하게 상승해서 좀 조정받나? 여기까지 좀 떨어져야 되는 건가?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. 음, 계속 올랐으면 좋겠는데 건전한 조정은 좋겠다라고 생각도 합니다. 뭐 그거는 다음 주 또 돼봐야 좋겠죠. 일단 관세가 조금 미뤄진 것 같아서 뭐 그건 좀 더 지켜봐야겠습니다.
삼성전자는 정리를 제대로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. 어, 맞겠죠. 지금 이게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, 그럼 이번 주 거 맞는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는 차트 모양이 뭐 아직은 한 번 더 라운드를 탈 수 있는 그런 모양이긴 한데 올라가줬으면 좋겠고요. 일단 오십 선을 뚫고 간다라는 건 굉장히 저한테는 의미 있는, 주봉상 오십 선을 뚫었을 때는 굉장히 저한테는 반등의 신호가 아닌가 이렇게 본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이번 주 역시 조금 힘을 좀 응축하고 있다. 음, 뭐 전고점을 뚫어내는 형태에서 쭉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. 음, 저희는 예전에 이제 이런 박스 안에서 뭐 짝수 음봉 매수를 좀 계속 이야기를 드렸었고, 지금은 지켜보면 좋겠지만 신규 진입이라면 뭐 나쁘지 않은 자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죠. 외국인은 조금 삼성전자를 이번 주에 좀 샀다 이렇게 보이지만, 음, 전체적으로 보면 좀 횡보했다 이렇게 보입니다. 아직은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. 아시아 증시는 금요일에 니케이가 좀 많이 올랐습니다. 상해 항생은 좀 빠졌지만 주봉으로 봤을 때 항생 굉장히 좋았고요. 뭐 상해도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. 니케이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죠. 사 점 오사 퍼센트 주간으로 봤을 때 상승을 했습니다. 엔화는 구 점 사일 구백사십일 원이고요. 자, 미국 증시는 뭐 조금 부침이 있었지만 다시 회복을 하면서, 어, 사상 최고치를 찍어내는 그런 모습이 좀 보이죠. 에스앤피든, 어, 나스닥이든 뭐 결국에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조금 밀려 마감이 됐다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는 또 미국장이 또 더, 음, 잘 오르려나 이렇게 생각되기도 하는데, 뭐 이것도 봐, 봐야죠. 제가 좀 이번 주는 공부가 부족해서 특별히 예측 같은 건 잘 못하겠네요. 자, 비트코인을 보면 조금 이번 주 상승하는 모습이 좀 보입니다. 리플 같은 경우에도 바닥을 찍고 올라서려는 쌍바닥 형태죠. 올라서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코인은 좀 괜찮지 않을까? 리플에 대한 뭐 좋지 않은 소식들이 조금 들리긴 합니다만 차트만 보면 상승할 수 있는 모양들이 형성이 됐어요. 금현물은 좀 빠집니다. 국제금 역시 쭉쭉 이제 좀 하락세가 좀 보이고, 음, 국내 금현물 같은 경우는 케이알, 케이알엑스 금현물 같은 경우에도 이십 선을 빠졌기 때문에 뭐 수익이 나셨던 분들 일부 정리하는 게 맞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. 다시 또 살 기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조금 흐름이 아래쪽으로 흘렀다 이렇게 봅니다.
환율은, 음, 천삼백오십, 천삼백육십이 정도를 지금 횡보를 좀 하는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죠. 조금 더 내려갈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인덱스는 많이 떨어졌어요. 그렇죠. 구십칠 점 공삼이면 저는 한 구십육 정도까지 내려오면 거의 바닥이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뭐 거기까지 거의 다 왔다. 자, 국제, 아니, 유가를 보면 유가는 정말 출렁출렁 하는군요. 뭐 거의 팔십 갔다가 다시 또 한 육십오고 난리가 아닌데, 뭐 일단은 뭐 지정학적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됐다고 보는 거겠죠. 그러면서 유가가 급하게 하락했으면 한, 한 주였다. 자, 국채금리, 음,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솔솔 생깁니다. 구월은 거의 확정인 것처럼 이야기하고 칠월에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, 어, 국채금리가 조금은 하락하고 있습니다. 뭐 칠월에 할까요? 안 할 것 같은데. 자, 공포 탐욕 지수는 이제 뉴트럴에서 중립, 아니, 그 탐욕 쪽으로 돌아왔죠. 약간의 뉴트럴에서 이제 그리드 쪽으로 좀 움직였다. 약간 사람들 심리가 그런가요? 근데 또 bull and bear ratio를 좀 보면 아직은 그 바닥이라고 봤던 선에서 아직은 조금은 약한, 음, 그런 모습이죠. 상승에 좀 베팅하는 게 조금 아직은 약하다. 빅스 지수를 보면 안정화되어 가고 있다. 조금 더 안정이 되면 좋겠고, 뭐 십오 밑으로 떨어져야 좀 안정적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. 지금은 안정화되어 가고 있다. 음, 브이코스피는 좀 올랐어요. 브이코스피는 조금은 올랐습니다. 횡보이긴 한데 조금은 올랐다. 한국장이 조금 더 어떻게 보면 변동성이 좀 더 심하다. 경기 선행지수인 뭐 구리 광산 선물을 좀 보면 음, 이번 주에는 구리가 굉장히 심하게 올랐습니다. 금은은 잘, 금은은 잘 모르겠는데 구리는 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경기가 좋아지나 이렇게 볼 수 있겠다. 투자 성과를 보죠. 자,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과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을 보면 지금 미국장이 굉장히 좀 거의 한 삼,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이 보이고, 국내는 코스피는 살짝 상승을 했는데 코스닥은 약간은 하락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제 계좌, 어, 다섯 종목 평균, 요렇게 다섯 종목 평균이 십일 점 삼공까지 올라왔고, 계좌가 줄어든 건, 음, 유월 말 종합소득세를 냈어야 됐기 때문에 조금은 줄어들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자, 많이 빠진 게 금현물 많이 빠졌죠. 뭐 자산이 조금 준 거, 뭐 이런 정도 보이고, 나머지는 괜찮았다. 특히나 이제 뭐 잼퍼 소형주가 좀 줄었네요. 그리고 어, 우리 포트폴리오 전략, 음, 국내 대형주 전략은 이제 일 등으로 수익률이 올라섰고요.
그다음에 이거 뭐죠? 어, 월배당 플러스 고배당 주도, 고배당도 굉장히 올라오고 있는 모습. 전반적으로 좀 올라오고 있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금요일의 어떤 변동성과 뭐 종목의 수익 그리고 와이티디 계좌 수익을 좀 살펴보면 뭐 미국장은 뭐 많이 좋아졌다. 뭐 에스벌 아직 마이너스 상태이고 뭐 이천육백이십일 번 마이너스, 뭐 제피 비토 마이너스, 그다음에 슈드 마이너스, 뭐 씨브이엑스 마이너스, 그리고 나머지는 뭐 괜찮은 것 같고요. 국내장 아니 파리를 좀 보면 명품주겠죠. 뭐 엘브이엠에이치, 구찌, 에르메스를 보면 아직도 난리가 아닌 거고, 뭐 국내 종목들을 좀 보면 카카오페이가 어, 십 퍼센트 가까이 빠져서 조금 불을 탔죠. 그래서 수익률이 조금 줄어있는 상태이다. 그리고 뭐 엘지에너지솔루션, 하이닉스가 좀 많이 빠졌네요. 그리고 쭉 보면 종목 교체가 있었죠. 대한항공을 팔고 아이에스씨를 유월 이십육일 날 들어갔다. 에코프로, 뭐 이차전지가 좀 많이 빠진 금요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요 정도 하고 이번 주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요일 날 시간이 되면, 어, 월별 rebalancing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죠.